사람들이 간식을 좋아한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실제로 누트리언츠에 발표된 시장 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90% 이상이 하루에 적어도 한 번 간식을 먹는다고 합니다. 물론 하루 종일 몇 가지 간식을 챙겨 먹는 경향이 있는 자신을 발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탄수화물은 건강한 식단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탄수화물이 많은 한국인의 식단과 간식을 함께하면 체중 증가, 혈당 불균형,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종류의 탄수화물을 적절한 양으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저탄수화물 간식은 10에서 15g의 탄수화물을 함유한 식품 공급원입니다. 첫 번째, 사과와 치즈. 단맛과 짠맛을 결합하면 완벽한 간식이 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사과 조각 한 컵과 모짜렐라 치즈 1온스를 함께 드세요. 이렇게 하면 포만감과 만족감을 주는 단백질, 지방 및 섬유질의 훌륭한 조합이 됩니다. 두 번째, 요거트와 오이 또는 딸기. 그릭 요거트, 오이, 딸기와 같은 베리류는 모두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또한 특정 선호도에 맞는 방식으로 결합할 수 있는 저탄수화물 옵션입니다. 예를 들어 요거트와 오이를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저지방 그릭 요거트 한 컵을 사용하여 오이 슬라이스 한 컵과 함께 상쾌한 크림 디핑을 하는 더 맛있는 페어링이 있습니다. 이것은 식욕을 만족시키는 것과 함께 약 10에서 12g의 탄수화물을 제공할 것입니다. 세 번째, 딸기를 곁들인 코티지 치즈. 그릭 요거트가 없거나 코티지 치즈만 선호한다면 후자는 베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옵션입니다. 저탄수화물 스낵과 함께 이 간식을 선택해야 하는 또 다른 맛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치즈 케이크를 연상시키는 것을 찾고 계십니까? 저지방 코티지 치즈 한 컵과 원하는 베리 반 컵을 짝지어 보십시오. 이것은 단백질과 내장 친화적인 섬유질을 모두 제공하는 약 17g의 탄수화물을 함유한 배고픔을 달래는 완벽한 간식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샐러리와 땅콩 버터. 크리미한 땅콩 버터의 팬이라면 1인분에 약 22.7g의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에 관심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저탄수화물 선택이라는 사실 때문에 완전 천연 땅콩 버터를 사용해 볼 것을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질감과 유쾌한 맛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심장과 소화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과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우울증, 뼈 손실, 심지어 암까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간식으로 즐겨도 좋을 것 같아요. 잘 익은 아보카도 4분의 2 컵을 으깨어 바삭바삭한 빵 한 조각에 펴바르면 약 15g의 탄수화물이 포함된 바삭하고 크리미한 간식이 됩니다. 풍부한 섬유질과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의 조합이 이상적입니다. 여섯 번째, 완두콩. 단백질, 섬유질 및 비타민이 풍부하고 껍질을 벗긴 컵당 약 14g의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어 완벽하게 균형 잡힌 간식입니다. 다양한 유혹적인 요리의 일부가 될 수 있지만 식사 사이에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찜이나 구이를 즐기고 좋아하는 계절에 만족스러운 짭짤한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아몬드. 노화 방지에 이상적인 견과류와 염증 및 심장 질환 위험 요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견과류가 있습니다. 아몬드의 경우 광범위한 무작위 대조시험 및 추가 연구에 대한 리뷰가 누트리언츠에서 발표되었을 때 결과에 따르면 아몬드는 참가자의 체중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동시에 과체중 또는 비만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몬드는 또한 놀라운 저탄수화물 간식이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삶은 달걀. 콜레스테롤이 걱정된다면 달걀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계란에 초점을 맞춘 Journal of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식이 콜레스테롤 섭취와 심장병 사망률 사이에 유의미한 연관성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완숙 계란은 탄수화물이 거의 없는 단백질이 풍부한 간식이며 고품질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라고 설명합니다. 아홉 번째, 참치. 참치는 탄수화물이 없고 심장 건강에 필수적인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희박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참치는 심장에 좋고 저탄수화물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탄수화물이 전혀 없습니다. 반면에 철분, 칼륨, 비타민 B6, 비타민 B12가 상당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85g의 참치 통조림이 뼈와 면역체계에 도움이 되는 신체에 필요한 비타민 D 1일 권장량의 약 50%를 제공할 수 있다는 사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탄수화물 간식으로 참치를 먹는 방법에 대해 그 자체로 쌈으로 즐기거나 소량의 마요네즈 또는 그릭 요거트와 섞어 크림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상 마크의 건강이었습니다.